이주 여성들의 희망을 파는 가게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어딘지 궁금하시다고요? 그럼 절 따라오세요. 이곳은 이주 여성들의 경제적 자립을 목적으로 운영하는 다양한 가게입니다. 공정무역을 통해 들여온 원두로 만든 커피를 판매하고 공방에서 수공예품을 만들어 팔기도 하고 학교에 다문화 교육을 나가기도 합니다. 이주 여성들이 재정과 경영을 모두 책임지며 수익금도 함께 나누고 있다고 합니다. 남동구에는 2,000세대가 넘는 이주 여성이 살고 있지만 교육이나 취업 지원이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 다양한 가게는 그런 이주 여성들의 교류의 장이자 배움의 장소, 취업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다양한 가게에서 이주 여성들이 여러 가지 많이 모여서 교류도 할 수 있고요. 강의나 그런 공방에서 일을 하거나 커피 바리스타를 공부해서 일을 하거나 해서 일단 자기들이 자신감도 생기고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커피 어떻게 만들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서 일하고 바리스타 좋고요. 네, 아마 인도네시아에서 카페 만들고 싶어 생각해요.
얼마 전 사회적 기업으로 선정된 다양한 가게. 앞으로 더 많은 이주 여성들이 이곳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상 시민기자 김서영이었습니다.